어느 날 새벽 행사장에서 관객 의자를 나르던 청년이 있었습니다. 아직 해도 뜨기 전이었어요. 손은 차갑고 몸은 피곤했지만 열심히 의자를 날랐습니다. 신인 가수는 이걸 다 해야 한다는 말을 들었거든요. 의자를 다 나르고 무대 설치를 도우려던 순간 멀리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어요. 뒤돌아보니 아버지였습니다. 아들이 행사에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몰래 찾아오신 거예요. 아버지와 눈이 마주쳤습니다. 아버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. 가수가 된 아들의 모습을 보러 왔는데 막노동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. 청년도 그 자리에서 울고 말았습니다. 부모님을 자랑스럽게 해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맞나 싶었어요. 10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TV조선 미스터트롯2 결승전 무대에 그 청년이 올라섰습니다. 노래를 부르기 전 그는 짧게 이야기를 꺼냈어요. 2012년에 데뷔했는데 1년 반 만에 가수를 관뒀습니다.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혔고 전혀 수입이 없었어요. 그래서 어머니와 주먹밥집을 했습니다. 마스터 총점 1위, 온라인 투표 1위, 문자 투표 1위, 완벽한 올킬로 미스터트롯2 진을 차지한 트로트 가수는 안성훈입니다.